따뜻한 봄날, 우리 몸도 슬슬 깨어날 시간이에요. 겨우내 지친 몸을 깨우는 봄 선물, 바로 봄나물입니다. 1. 냉이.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냉이는 지친 간을 도와주고 피로를 풀어줘요. 뿌리까지 알뜰히 챙겨 먹어보세요. 2. 달래. 마늘향이 은은한 달래는 알리신 덕분에 혈액순환과 피로 회복에 탁월해요. 비타민도 풍부해서 춘곤증에도 좋아요. 3. 씀바귀. 입에 쓴 것이 몸에 좋다고 했던가요? 씀바귀는 위장 기능을 도와줘서 속이 더부룩할 때 딱이에요. 4. 두릅. 사포닌이 풍부한 두릅은 면역력을 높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줘요. 봄나물의 왕이라 불릴만하죠. 5. 돌나물. 아삭하고 상큼한 돌나물은 몸속 열을 내려주고 피부도 진정시켜줘요. 샐러드로도 최고. 자연이 주는 계절의 선물. 한 입씩 꼭 챙겨보세요.